서울시와 경기도, 인천시, 한국철도공사가 수도권 지하철 요금을 1,400원에서 1,550원으로 150원 인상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번 요금 인상은 빠르면 올해 상반기부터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시는 운영 비용 증가와 노후시설 개선 등을 이유로 요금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대중교통 재정 적자 문제 해결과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수도권 3개의 광역자치단체가 공동으로 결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시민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청소년 및 노인 할인 혜택은 그대로 유지될 예정이며 추가적인 교통복지 정책도 검토 중입니다. 하지만 요금 인상 소식에 대해 시민들은 가계 부담이 늘어날 것을 우려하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수도권 지하철 요금 인상이 대중교통 이용에 미칠 영향과 함께 서비스 품질 개선 여부가 이번 결정의 중요한 평가 요소로 작용할 전망입니다.